우리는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를 오늘 보고자 합니다. 지난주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기 위해 앞으로 나서죠. 이스라엘을 조롱하며 하나님까지도 조롱하는 골리앗을 모두가 무서워해서 아무도 나서지 않을 때 다윗은 그것에 분노하여 나 또한 용사입니다. 나는 양치기가 아닙니다. 라고 말하며 사울에게 전쟁에 나가게 해달라고 하죠. 그래서 사울은 안 된다고 말리고 형들은 너 또 왜 나서냐 집에 가라고 하지만 아무도 다윗을 말리지 못해요. 다윗은 나가서 싸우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사람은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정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군가를 어디로 보내실 때는 아무도 막지 못해요. 선교지로 나가는 분들 보십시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안정된 직장, 또 명예를 버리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곳에 가난한 나라로 일부러 가겠습니까? 그게 제정신입니까? 누가 그런 일을 하겠어요? 특히 100년 전에 우리나라에 오셨던 선교사님들을 생각해 보세요. 다 의사로, 변호사로, 교수로 좋은 나라에서, 꿈의 나라에서 살다가 왜 가난하기 그지없는 전쟁의 위협이 늘 도사리는 이 나라에 와서 고아와 백정을 돌보고 심지어 자기의 자식들을 그들과 같이 키우면서 왜 이 나라에서 살았었던가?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셨기에 아무도 막을 수 없고 나간 것입니다. 저도 개척할 때 그랬어요. 제가 개척할 때 담임 목사님께 목사님 개척하겠습니다 했더니 목사님이 흔쾌히 개척하라고 하는 거예요. 안 말리시고, 저는 이렇게 보통 요즘 개척한다면 다 말리거든요. 이 시대 교회가 부흥하는 시대가 아니니까. 근데 목사님이 그래 진아야, 너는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실 것 같다. 내가 많이 도와줄게. 그리고 심지어 하다가 너무 힘들면 돌아와라. 네 자리를 만들어줄게까지 해주셨어요. 그렇게 축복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하셨어요. 근데 이제부터 너를 향한 하나님의 테스트가 시작될 거다. 그래서 무슨 소린가 했더니 개척을 하려고 하니까 그때부터 여기저기서 오라는 데가 생기는 거예요. 학교에서 교목실장으로 와라. 뭐 어느 좋은 교회에서 오라. 아, 하나님이 진짜 개척할 건지 아닌지를 확인하시는구나. 저도 사람인지라 왜 안 흔들리겠어요. 거기 가면 편하고 사랑받고 대접받고, 또 목사도 내가 가겠다고 가는 거랑요, 거기서 오라고 해서 가는 거랑 달라요. 아, 내가 이 교회에 있고 싶어요. 그럼 가서 시키는 거 해야 돼요. 열심히 부르신 교회에 순종하여 이 몸 하나 바쳐서 가라는 데 가면서 다 해야 돼요. 근데 부를 때는 이 사람을 통해 우리 교회가 하고 싶은 사역이 있어서 부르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제 은사에 따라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자리가 주어져요. 그러니까 저도 갈등이 돼요. 근데 기도하면 개척하라는 사인이 나요. 그래서 선배 목사님들 물어보면 아무도 안 말려요. 하라고. 그리고 개척을 하는데 들어가면 부동산이 집사님 집, 복사기 빌려고 하면 나 여기 집사라고. 저희 교회 저 큰 복사기가 있는 이유는 공짜로 빌려준 거예요. 저 복사기 집 사장님이.
청구를 안 하셔갖고 제가 얼마나 민망한지 몰라요. 매달 블라인드 하시는 분도 와갖고 그냥 치수 재주시고 우리 거 비싸니까 우리 거 주문하지 말라고, 치수 갖다 쓰시라고. 그래서 인터넷 싸게 사고 하나님이 도와주는 거예요. 저뿐만이 아니라 개척할 때 우리 교회 개척 멤버 중에 우리 성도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개척교회 간다니까 왜 굳이 그 개척교회를 가냐? 좋은 교회, 큰 교회, 시스템 있는 교회 다니지. 그러나 나는 이 개척교회에서 온전히 헌신하겠다고 할 때 부모님들도 가서 그 목사님 도우라고 하고, 다윗도 그랬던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니까 아무도 막지 못해요. 그래서 다윗은 골리앗 앞에 나갑니다. 몸에도 맞지 않은 사울이 준 갑옷과 칼은 다 던져버리고 오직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막대기 하나와 물매 그리고 가방에 든 돌멩이 5개를 들고 골리앗 앞에 서게 돼요. 우리 41절에서 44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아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들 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누구라도 나와서 나랑 싸우자라고 40일간 소리를 쳐도 아무도 안 나오는데 드디어 이스라엘에서 한 사람이 나와요. 그래서 골리앗은 드디어 누가 나랑 싸우려고 오는구나 생각해서 방패 든 사람을 데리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근데 나가자마자 당황하게 돼요. 42절에 보면 골리앗이 둘러보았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것은 이렇게 고개를 돌려 둘러봤다가 아니라 원문에 보면 유심히 집중해서 지켜보다라는 거예요. 저기서 나와오는 한 사람을 유심히 지켜보는 거예요. 왜 지켜보냐면 애가 사이즈가 너무 작아. 그리고 감히 나랑 싸우러 오는데 갑옷도 안 입고 칼도 안 갖고 와. 아니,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나온다는 군인이 무기도 하나 없이 막대기 하나 들고 오니까 골리앗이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와서 봤더니 아니고 완전 아이예요. 볼에 젖살도 다 안 빠졌고 얼굴은 불구스레하고 전쟁은 한 번도 안 해본 아이처럼 너무나 아름다운 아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골리앗이 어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열이 받습니다. 왜 열이 받냐면 모욕감을 느낀 거예요. 아니, 지금 이것들이 나한테 감히 나 골리앗한테 이 아이를 내보낸 거야? 제가 이 장면을 보고 뭐가 생각나냐면 옛날에 1박 2일이라는 프로에 강호동 씨가 나왔을 때 그때 참 재밌었잖아요. 주일 저녁 6시에 할 때 제가 사역을 다 끝내고 그걸 보고 안식을 누리던 저의 안식은 그때였어요. 그래서 항상 봤어요. 그거 보다가 잠들어요. 막 웃고 이렇게 주일 사역 끝내. 근데 그때 한번 울릉도를 가려고 인천항에 모였는데 기상이 안 좋아서 못 가게 됐어요. 준비를 울릉도에다 다 해놨는데, 그러니까 갈 곳도 없고 찍을 곳도 없으니까 갑자기 아침을 먹으면서 뭐 할까를 막 회의하다가 누가 갑자기 강호동에게 이만기랑 20년 만에 씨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하니까 난리가 나요. 이거 대박이다. 이거 찍자. 우리 방송 분량 없는데 찍자. 그래서 강호동이 그걸 하러 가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나랑 이만기 선배님이랑 둘만 하면 뭐하니까 나머지 5명, 뭐 그때 뭐 이승기 뭐 이런 사람들, 은지원, 이수근, 너희들이 초등학생 씨름부랑 붙어라 그래요. 그러니까 갑자기 5명이 열이 받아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초등학생이랑 씨름하냐고. 그러니까 강호동, 야 니네 진다고. 그러니까 열이 받아요. 밥 먹다 말고 우리를 무시해도 그렇지 어떻게 초등학생이랑 싸우게 하냐고. 근데 하는데 5명 다 져요. 그냥 초등학생 12살짜리들한테 막 져요. 그래가지고 강호동이 그때 삼겹살 값을 막 300만 원인가 쓰던 씨름부 먹는 거 보고 잊혀지지가 않아요. 골리앗이 그런 거예요. 아니 이것들이 지금 보리 불구스람 애를 나보고 싸우라고 하나. 그래서 너무 열이 받은 거예요. 그래갖고 골리앗이 어떻게 하는가? 욕이란 욕을 다 하는 거예요. 그 다윗한테. 야, 너 지금 그 막대기 하나로 나랑 싸우자고 나왔냐? 그 본문에 성경에 이런 말도 있어요. 너 지금 나를 개로 여기냐? 그 골리앗이 그러면서 자신의 신, 아마 다곤 신이겠죠. 그 다곤 신의 이름으로 욕이란 욕은 다 하는 거예요. 아주 없는 욕까지 만들어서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너의 살을 공중의 새와 들짐승의 머리로 만들어주겠다. 들어와, 들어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도 지지 않아요. 참 다윗이 대단해요. 우리 45절에서 47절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우리를 손에 넘기시리라. 자신의 겉모습만 보며 비난하는 골리앗에게 다윗이 말합니다. 야, 너 지금 나한테 막대기 하나 들고 나왔다고 하냐? 내가 막대기 하나 들고 나온 것으로 보이냐? 착각하지 말아라. 나는 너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천사들의 여호와, 온 세계의 주권자이신 군대 장관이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갈 거다.
하나님이 너를 내 손에 넘길 거다. 분명히 말하는데 나는 너만 죽일 것이 아니라 블레셋의 모든 군대도 시체를 새와 짐승에게 줄 것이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구절이죠. 근데 이 구절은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에게 기죽지 않으려고 말싸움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구절을 잘 보면 이 구절 안에는 다윗의 신앙 고백이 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 목적도 있어요. 다윗이 지금 어떤 신앙을 고백하는가? 나는 막대기 하나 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담대하게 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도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만 다니고 하나님에 대해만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다윗은 이 전쟁을 하는 목적도 이야기하는데 그 두 가지가 무엇인가? 첫째는 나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너를 이겨서 하나님이 온 땅에 계신 것을 나는 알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다윗이 싸우는 목적이에요. 다윗은 골리앗 이기면 사울이 딸도 주고 돈도 많이 주고 신분도 바꿔준다고 싸우는 게 아니라 지금 다윗은 왜 싸우는가? 하나님이 증명될 기회로 삼기 위해 골리앗 앞에 나가서 싸우는 거예요. 내가 나를 증명하고 나를 높이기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위해 싸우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승리케 하실 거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전쟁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이 다윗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도 저는 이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앞에 서 있는 골리앗 앞에, 그것이 사람이든 상황이든 어떤 절망스러운 상황이든지 간에 여러분 두려워하거나 위축되지 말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 어려움을 이겨낼 거란 믿음의 선포를 하길 바라고, 그로 말미암아 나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는 간증이 일어날 것이라는 여러분들의 신앙의 고백이 오늘 이 주일에 생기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게 됩니다. 우리 48절에서 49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어지리라. 다윗은 선전포고를 한 다음에 주저함 없이 골리앗을 향해 달려갑니다. 1대1 전투를 하고자 달려가는 거죠. 근데 생각지도 못한 전개였어요. 이것은. 골리앗은 다윗이 자기랑 싸우려고 달려올 줄 몰랐어요.
근데 왜 달려가는가? 여러분, 다윗은 허무맹랑하게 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나는 무조건 있어, 이렇게 그냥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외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요, 어떤 일이 가장 먼저 생기는가? 뭐 돌멩이 아무데나 던지면 뭐 하나님이 뭐 커브를 아무데나 던져도 맞게 하는 뭐 이런 능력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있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가장 첫 번째 능력은 무엇인가? 지혜가 생기고 이성이 생기고 합리적인 능력이 나타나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음으로 말미암아 두려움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은 작전을 이미 세운 거예요. 왜 빨리 달려갔는가? 내가 골리앗과 싸울 때 나에게 유리한 것은 딱 하나, 내가 골리앗보다 빠르다는 것밖에 없어요. 골리앗이 나를 잡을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빨리 골리앗에게 달려가서 돌멩이를 던져 사정거리 안에서 골리앗을 맞춰야겠다. 골리앗은 크니까 잘 맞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난주에 다윗이 돌멩이 몇 개 가져갔다 그랬어요? 5개. 한 번 맞추고 또 맞추고 또 맞추고 또 맞추고 5번을 맞춰야겠다. 이게 왜 합리적인 생각이냐면 실제로 고대 사회는요, 이 투석병이라는 이 군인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는 척석군, 우리나라에도 있었어요. 고려시대 때부터 척석군이라는 군대를 만들어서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까지 이 군인들이 있었대요. 이 총이 생기기 전까지. 근데 이 부대가 얼마나 위력이 있었냐면 임진왜란 때 그 일본 사람들이 안동에 쳐들어왔을 때 당시 경상좌 방어사 성은길이라는 이 장군님이 척석군 500명을 데리고 일본 사람들을 무찔렸다 그래요. 그래서 조선시대에서는 아이들에게 놀이를 하려면 척석놀이를 하라고 이 놀이를 장려까지 해가지고 길바닥에 오는 애들이 돌멩이를 다 돌리고 있었대요. 근데 왜 없어졌냐면 이 장난을 너무 남자애들이 심하게 해가지고 서로 죽이는 일이 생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만두게 했고 또 총이 생겨서 없었다 그래요. 이스라엘에는 이 투석병들이 아주 잘 훈련되어 있었대요. 그래서 35m 거리 안에서는 날아가는 새들도 맞췄고 능숙한 사람들은 이 투석병이 돌멩이를 던질 때 그 속도가 135km까지 갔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돌멩이가 135km로 날아가서 사람에게 맞추면 어떻게 되겠어요? 몸에 박힌대요. 그래서 로마 시대에는 수술할 때 그 돌멩이를 빼는 도구까지 만들었다는 거예요. 다윗은 내가 이 돌멩이를 135km로 35m 안에 던지면 골리앗의 감옥에 박히고 골리앗의 데미지가 입힐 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5번 던지려고 간 거예요. 여러분, 뭐 또 학자들 중에는 무슨 말을 하냐면 골리앗은 거인증을 앓았기에 시력이 안 좋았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오늘 본문에 골리앗이 다윗에게 너 막대기 들고 나한테 나왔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이게 원문을 보고 영어 성경을 보면 스틱이 아니라 sticks라고 나와요. 복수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거인증이 걸린 사람들은 시력이 안 좋아서 이렇게 흔들리는 그게 있다 그래요. 그래서 스틱이 여러 개로 보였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고, 또 41절 42절에 보면 골리앗이 방패든 사람을 데리고 다윗과 가까이 이르러서야 다윗이 어떤 상황인지를 알게 되는 것을 보고 골리앗은 다윗이 던지는 돌멩이를 피할 능력이 없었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어요. 어쨌든 성경이 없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중요한 것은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것은 어떤 신비적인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야기를 너무 들어서 다윗이 골리앗을 던졌는데 미간 사이에 돌멩이가 박혀서 죽었답니다. 와, 무슨 아이언맨이 미사일 쏩니까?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한 사람이 하나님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의 능력을 통해 이루시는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사실로 증명하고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장풍 나가는 거 아닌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면 어떻게 되는가? 삶의 두려움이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의 이성과 지성, 그 너머의 영성에 이르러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들어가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단은 이것을 못하게 우리를 계속 위축시켜요. 우리를 작게 만들고 두려움에 빠지게 만들어요. 뭐 골리앗이 전쟁할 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사울이 골리앗을 설명할 때 전쟁의 사람이다, 용사다, 이 말이 전쟁의 사람이라는 말이었죠. 전쟁 속에 태어나 전쟁에 능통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17장에 나타난 골리앗을 보면요, 골리앗은 싸우기도 전에 계속 사람들을 위축시켜요. 한 명만 나와라. 다윗한테도 내가 너를 공중의 새의 밥이 되게 하겠다. 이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요 굉장히 충격적인 말이에요. 왜냐하면 매장 문화가 발달하기 때문에 시신은 꼭 이렇게 무덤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시신도 없게 만들겠다는 건 너무나 큰 두려움을 심는 거예요. 이 골리앗은 아는 거예요. 전쟁에 있어서는 심리전도 중요하다. 군사전으로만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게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2002년 월드컵 때 우리나라가 이태리랑 붙었잖아요. 근데 그때 전반전에 우리나라가 막 밀렸어요. 왜 밀렸냐면 이태리 선수들은 당시에 축구도 잘했지만 경기 운영도 너무나 잘하는 선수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무슨 짓을 했냐면 심판 몰래 팔꿈치로 우리나라 선수들을 계속 때렸어요. 왜 그랬냐면 우리나라 선수들은 사기가 오를 대로 올라있고 관중 7만 명이 다 빨간 옷 입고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르고 길거리에서도 100만 명이 나와서 응원을 하니 이게 유럽 선수들에겐 두려움이었어요. 실제로 제가 독일에서 봤는데 4강 할 때 독일 감독은 우리의 두려움은 그 빨간 옷들이다라고 말을 했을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이태리 이 선수들이 우리나라 이기려면 계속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전반 끝나고 하프타임 때 차봉근 해설위원이 무슨 말을 하냐면 팔꿈치로 계속 치니까 우리나라 선수들이 위축되어 있다라는 말을 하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한번 여러분 그 요즘 20주년 해갖고 막 스포츠 채널에서 재방송하잖아요. 봐보세요. 해설위원이 이런 말 하는 거 좀 처음 들어봤어요. 차봉근 해설위원이 이런 말 합니다. 관중들이 더 시끄럽게 응원해 줘야 됩니다. 이 정도로는 안 됩니다. 더 요란하게 응원해야 됩니다. 이 유럽에서 뛰어보신 분이니까 우리나라 선수들이 위축되지 않도록 관중들이 더 미친 듯이 소리를 질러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극복한 게 후반에 우리나라의 이천수라는 선수니 이태리 선수 머리를 발로 차버려가지고 극복됐다는 말이 있잖아요. 반전이 일어난 거예요. 이스라엘도 그런 반전이 일어나요. 모두가 두려워할 때 골리앗 한 사람이, 아니, 다윗 한 사람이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말미암아 어떤 반전이 일어나는가? 우리 50절에서 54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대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다윗은 물매와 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립니다. 전혀 두렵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골리앗을 무너뜨려요. 그리고 목을 베려는데 칼이 없으니 쓰러져 있는 골리앗의 칼로 다윗의 목을 잘라요. 그리고 밟고 일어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에 놀라 다 도망가요. 그리고 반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기가 올라요. 그래서 소리를 지르며 블레셋을 공격하는데 블레셋의 심장부인 가이와 에글론까지 추격을 해요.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둡니다. 이것을 보고 있던 사울은 놀라요.
아니, 저 다윗이 도대체 쟤가 누구냐? 그래서 그 질문을 군사령관, 군대 최고 사령관을 불러서 합니다. 우리 55절에서 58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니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다 하니라. 사울이 다윗을 보고 놀라 말합니다. 아브넬아, 너 군대 사령관아, 쟤 누구냐? 쟤가 너의 군대에 편성돼 있는 아이였냐? 근데 원래 사울은 다윗을 알고 있잖아요. 양치기 소년이면서 자기의 수금 타는 아이였으니까. 근데 이걸 왜 묻냐면 학자들마다 여러 설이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울이 너무 놀라서 아니, 저 다윗이 도대체 수금 타는 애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골리앗을 죽였지? 그러면서 쟤가 누구냐라고 묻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수금을 타던 그 다윗이 정말 맞는 것인가? 그래서 불러서 자기가 또 물어봐요. 너 누구냐? 이 말은 이제 더 나아가서 다윗이 어느 가문의 어느 지파의 어느 사람이며 어디 출신인지도 확인하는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의 문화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이 말합니다. 저는 당신의 종이며 당신이 알고 있는 대로 베들레헴 이새의 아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위대한 가문, 명성 있는 가문의 금수저를 데려다가 위대한 일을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을 위해 하나님을 증명하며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 헌신하는 자를 통해 하나님은 높이시고 일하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깨달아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윗과 같은 삶의 목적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해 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는 사람을 왜 높이지 않고 왜 축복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반대로 그냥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더 큰 집 살고 외제차 사는 게 꿈인 사람에게 하나님이 잘해줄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의 인생에 사는 목적이 하나님이길 바랍니다. 무엇을 위해 살고 무엇을 남기고 싶고 무엇을 증명하고 싶냐고 누가 물어본다면 그 모든 질문의 대답이 다 하나님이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높이실 거예요. 아멘.
특별히 이 암울한 세상 가운데 긍정적인 전망이 하나도 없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나는 하나님을 증명하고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으로 살고 싶사오니 주여 나를 붙드시고 나를 높이시고 나를 다윗과 같이 사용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골리앗과 같은 상황을 이길 수 있는 이성과 지혜와 능력을 하나님이 부어주실 것이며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너는 누구냐고 묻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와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돌아오는 한 주 저와 여러분 모두 그렇게 살다가 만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